안녕하세요. 오늘도 짐볼을 활용해서 코어 강화할 수 있는 동작 알려드릴게요. 먼저 누워서 준비합니다. 누운 자세에서 발목 사이에 짐볼의 동그라미 부분 두고 다리를 드실 거예요. 다리 안쪽에 힘을 주시고 그 상태에서 허리가 뜨지 않도록 배꼽 등 뒤쪽으로 등 허리 공간이 하나도 없도록 해줍니다. 양손은 골반 옆 바닥에, 그 상태에서 숨을 마실 때 다리, 허리 뜨지 않는 범위까지만 내려갔다가 숨을 내쉬면서 올라올게요. 힘들다면 45도 정도까지만 내려갔다가 내쉴 때 올라오고 각도를 더 줄여서 반복할게요.
숨 마시며 다운, 내쉬는 호흡에 후 다리 들어 올릴게요. 계속 허리 뜨지 않도록 복부 힘 유지하면서 다운, 내쉬면서 up. 계속해서 복부 힘 사용해 주시고 목 어깨는 의식적으로 힘을 빼려고 노력해봅니다. 이렇게 10개 반복해주세요.
안녕.